사흘째 이어지고 있는 경남 산청 산불은 현재 진화율이 칠십 퍼센트로 다시 올랐습니다. 하지만 아직 산 곳곳에는 연기가 피어오르고 불길이 올라오는 곳이 있는데요. 최진석 기자, 현재 진화 상황 전해주십시오.
네, 제 뒤로 보시는 것처럼 산 능선을 따라 아직도 연기가 올라오고 있고 한때 불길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진화 헬기들이 쉴 틈 없이 투입돼 불을 끄고 있는데요. 사흘 동안 진화를 위해 가용 자원이 총동원되고 있지만 아직 산청 산불의 불길을 잡지는 못했습니다. 다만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산불 현장 인근이 모두 연기로 가득했지만 지금은 연기가 줄어든 상황입니다. 진화 헬기는 현재 스물여덟 대가 투입돼 해가 질 때까지 진화에 나설 계획입니다. 삼십 퍼센트 수준이던 진화율도 오후 네 시 기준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산불 대응 삼 단계가 사흘째 유지되고 있는 가운데 산불 영향구역은 천삼백육십팔 헥타르로 추정됩니다. 산청에서 시작된 산불은 인근의 하동군 옥종면 야산까지 불길이 사십삼 킬로미터나 번졌는데요. 현재 남은 불의 길이는 십삼 킬로미터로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산림청 등은 헬기뿐만 아니라 진화 차량 이백사십여 대와 인력 이천사백여 명도 투입했습니다. 현재 산불 현장 인근에는 최대 풍속 초속 십일 미터의 강한 바람이 불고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상황입니다. 산불 현장에 투입됐던 진화대원들이 불길에 고립돼 네 명이 숨지고 다섯 명이 다치는 인명피해도 발생했습니다. 주택가 사찰 등 열 채가 불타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산청과 하동 등에서는 마을 주민 사백여 명이 긴급 대피한 상태입니다. 경찰은 인근 농장에서 잡초 제거를 위해 예초기를 쓰다가 불씨가 튀어 산불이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남 산청군 산불 현장에서 KBS 뉴스 최진석입니다.